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대리님 물건번호 불러보시죠.
2024 타경 4476번이고요. 서울특별시 강북구 미아동 아이원빌. 요거를 이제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저희가 이제 그동안 공부하면서 다물권자인지 확인을 할 때 그 기준이 조합 설립 인가일이라고 저희가 이제 그동안 공부를 했잖아요.
아, 여기가 뭐 재개발 지역인가요?
네, 맞아요. 재개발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물권자인지 항상 파악을 해야 되는데 쭉 이제 경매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분 물건이 다른 이 건 말고 다른 두 건도 경매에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두 건은 이미 매각이 됐어요. 조합 설립 인가일 이후에. 그래서 요거를 낙찰받게 되면 향후 어떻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미 낙찰받으신 분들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1차 가격이 3억 1,900에 진행돼서 두 번 유찰이 됐네요.
네. 네.
25년 9월 23일 날 2억 416만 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소유자는 돌아가신 것 같아요. 보니까 상속세자를 관리하시는 분이 경매를 진행하고 있네요. 자, 6층 중에 2층이고요. 사용승인은 15년 10월 13일 날 받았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여기 보시면 빌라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도서관도 있나 봐요. 도서관도 있고 방이 몇 개? 구조는 네, 3개고 화장실은 2개네요.
세 개요. 두 개예요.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고 지금 현재 위치는 2층입니다. 2층 이런 물건입니다. 자, 여기 보면 먼저 임차인 봅시다. 임차인. 전입일자가 언제예요?
20년 8월 7일이요.
네, 대항력은?
20년 8월 8일 0시에 발생.
오케이. 확정일은 먼저 받았네요.
네네.
그리고 배당 요구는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24년 11월 11일 안에 했습니다.
안 했으니까 배당 요구했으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요.
네네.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는요?
말소 기준 관리는 2020년 8월 18일 근저당입니다.
2020년 8월 18일 근저당이고, 자, 이게 지금 최저가가 얼마라 그랬죠 아까?
최저가가 지금 2억 416만 원이에요.
2억 416만 원이죠.
네.
자, 말소기준 권리는 2020년 8월 18일 근저당이고 앞에 있는 임차인은 낙찰자가 대항력이 빨라요, 느려요?
인수죠. 빨라요.
빠르죠. 그러니까 낙찰자가 인수하면 두 가지 인수한다.
네. 인수.
뭐하고 뭐? 기간과 보증금.
보증금.
자, 기간은 배당 요구 했으니까 인수한다, 안 한다?
네.
안 한다.
안 한다. 오케이. 그럼 뭐만 인수하는 거예요?
보증금.
보증금만. 얼마?
2억 4천.
2억 4천만 원. 근데 2억 4천을 다 받아가면 인수할 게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오케이. 이렇게 됐죠.
네네.
자, 그런데 지금 최저가가 얼마라고요?
2억 400이요.
2억 400만 원. 만약에 2억 400에 낙찰이 됐습니다. 최저가에. 그러면 이분은 돈을 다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게 되죠. 그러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니까 나머지 돈은 물어줘야 되니까 이 물건은 최소한 얼마짜리입니까?
네네. 2억 4천 이상이요.
그렇죠. 2억 4천 이상이 돼야 되겠죠.
네.
그래야 이 사람이 다 받아가고 뭐 여기 이제 비용들도 조금 있으니까 그런 비용들 해서 그럼 한 2억, 못해도 한 이 물건은 2억 4천, 2억 5천 뭐 이렇게 되겠네. 2억 4천 5백.
이분은 배당 요구를 했고, 근데 이제 만약에 돈을 좀 덜 받았어요.
네.
그럼 그 덜 받았다고 해서 여기에 계속 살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거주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왜냐면 아까 뭐가 있으니까?
대항력.
대항력이 있으니까.
네네네.
대항력이라는 거 하는 거는 돈 줘. 이렇게 하죠. 나가! 그럼 뭐라 그래요? 돈 줘. 이러는 거죠.
네.
이게 대항력입니다.
네네네.
하지만 돈 그랬더니 이제 또 이분이 이럴 수 있어요. 나 그냥 살까 계속? 이렇게. 그건 안 됩니다. 왜?
배당 요구해서.
그렇지. 배당 요구했으니까.
네네.
기간은 파기됐으니까.
네네네.
아, 그러면 돈 줘. 가서 돈 줄게 나가. 그럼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나 돈 덜 받았어. 더 살래. 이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얘가 1,000만 원을 못 받은 거예요.
네네네.
그랬는데 2억 3천은 배당 날짜가 잡히잖아요. 그럼 배당 날짜까지는 2억 4천을 하나도 못 받죠.
네. 네.
그러면 그때까지 대항력이 있는 거죠.
네.
근데 그때 배당표를 딱 보니까 2억 3천만 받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1,000만 원을 못 받았으면 얘는 나가겠어요? 안 나가겠어요?
안 나가요.
안 나가고 있겠죠.
네.
그쵸? 2억 3천을 다 받는다고 치더라도 안 나가겠죠.
네. 아, 네네네.
예를 들면.
네네네. 네.
그러면 반대 입장에서 봅시다. 우리 낙찰받은 사람은 명도확인서를 돈 2억 3천 받으라고 써주겠어요? 안 써주겠어요? 얘가 안 나가는데.
안 써주죠.
안 써주죠.
어, 네네네.
그쵸? 안 써주죠.
네.
얘가 안 나가, 얘가 1,000만 원이든 500이든 다 받아야지 나간다고 안 나가고 있는데 명도확인서를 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언제 주겠어요?
네.
명도확인서를. 내가 배당표를 보고 2억 3천이네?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이 구해지면 이제 1,000만 원 줄 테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완전 나가라.
나가라.
네네.
그래서 확인을 하면서 명도확인서를 주면 그분 깔끔해지는 거죠. 이렇게 돼가는 겁니다.
음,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면 얘가 나간다. 예를 들면 이럴 수도 있겠죠. 얘가 대항력이 있는데 명도확인서를 먼저 달라 그랬어요.
네. 네.
그래서 받은 거야.
네.
그래서 2억 3천을 받아갔어요.
네. 네.
근데 안 나가. 이유가 뭐예요? 1,000만 원 못 받았다고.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안 나가도 됩니다.
1,000만 원, 1,000만 원만 못 받았어도. 단 2억 3천, 즉 뭐냐면 원래 예를 들면 2억 4천짜리잖아요. 또는 그러면 1,000만 원의 월세에 대한 부분은 줘야 됩니다.
아, 살고 있는 임차인이?
부당이득이에요.
아,
네, 부당이득. 세상은 공평한 겁니다. 그러니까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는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런데 종기일이 지나서 예를 들면 2억 3천을 이 사람이 받아갔어요.
네, 네, 네,
법원에서. 안 받아갔으면 상관이 없는데 받아간 거예요.
네, 네.
내가 줘가지고 2억 3천을. 그럼 이 사람은 궁극적으로는 지금 얼마에 사는 거예요? 이 집에서?
1,000만 원이요.
1,000만 원에 사면 이건 불공평하죠. 그래서 안 나간대.
네, 불공.
아, 그때는 거기 적당한 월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이게 부당이득이에요.
음, 네네.
그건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됐죠? 예, 그렇게 받고 또 하나, 만약에 다른 예를 들면 여기 있는 근저당이 경매를 넣었다고 치면, 이 사람은, 자, 요 근저당은 이 임차인보다 후순위죠.
네네. 네, 네,
배당에서. 그러면 만약에 지금 최저가에서 낙찰이 된다고 하면 이 근저당이 돈을 못 받겠죠.
네,
왜? 임차인이 다 받으니까.
네네.
이럴 때는 무잉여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매는 취소됩니다.
음, 네네.
하지만 이 물건은 진행이 되는 이유가 뭐냐? 경매를 넣은 게 누가 넣은 거예요? 임차인이 넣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임대차 보증금으로 해서 소송에서 판결문 받아서, 이거 받았죠? 판결 정보를 받아서 뭐 했다? 경매 났다.
경매를 넣었어요.
무슨 경매? 그래서 강제 경매다.
강제 경매.
이 정도 우리가 기본적인 거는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청구 금액이 얼마인 거예요, 지금?
2억 4천.
2억 4천만 원. 됐죠?
네.
자, 그러면 요 물건은 우리가 이제 경매에서 말소기준권리 잡고 일반적인 권리 분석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이 물건을 조금 더 깊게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물건이 위치하고 있는 곳에 지금 뭐 하고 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아3구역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리고 그 밑에 뭐라고 써있어요? 시공사가 선정됐나 봐요.
네네.
아, 그럼 여기는 지금 뭐 하고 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소정법, 지금 빈집 및 소규모 정비법이라고 하는 소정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그러면 이 물건은 내가 낙찰을 받으면 향후에 뭐가 나온다?
입주권.
입주권, 아파트 입주권이 나올 확률이 크다.
네.
이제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제 이거 봐야 되겠죠.
네네.
아, 이제 그거를 보려면, 예, 그런 내용을 보려면 한번 볼까요? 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본건은 미아3구역 가로주택정비사업이 진행 중인 상태로 조합 설립 인가를 득하고 22년 9월 26일 날 득했네요.
네.
시공사 선정 23년 6월 3일 날 시공사도 선정이 됐네요.
네.
시공사 선정을 하였으며 24년 9월 26일 건축심의를 신청하여 현재 심의 진행 중에 있음. 이렇게 나왔네요. 아, 현재 그럼 아직 25년 1월 10일자니까 심의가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음,
심의가. 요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중요합니다. 아, 가로주택 정비사업에서는 조합 설립 일자, 제일 중요한 건축 심의 일자.
네.
이게 이 건축 심의가요, 재개발, 재건축으로 치면 사업시행인가랑 똑같은 거거든요.
네.
그럼 건축 심의를 받은 다음에 바로 뭐 하느냐?
네.
감정평가, 권리가액을 위해서 감정평가 하고요. 감정평가한 다음에 분양 신청합니다.
네.
제가 지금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가지고 있어서 아는데요. 분양 신청까지 다 끝났거든요. 이게 좀 빠릅니다.
음,
왜 그럴까요? 면적이 작아서.
작아서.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사업의 단계가 그래서 짧습니다.
네.
소규모니까.
네.
그래서 관리처분 계획이라는 게 없어요.
네.
그냥 조합 설립, 건축 심의, 건축 심의가 사업시행인가랑 비슷한 거거든요. 우리 재개발에서 건축 심의, 그 다음에 사업시행인가, 그 다음에 이주 철거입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사업이 좀 빠른 겁니다.
음,
그래서 이 건축 심의가 중요해요. 이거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만약에 이 물건을 입찰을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네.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한번 제가 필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단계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조합이 설립돼 있고, 그 다음에 건축 심의가 있고, 사업시행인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주인데, 자, 2주인데, 자, 지금 현재 여기 미아3구역은 어느 단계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요 내용만 보면 심의 전이지, 전.
건축심의 단계야. 네네네.
심의를 신청했으니까 요 단계에 있겠죠.
신청. 네네.
그러면 요 단계에서 어떤 거를 알아봐야 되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제 경매물건을 들어갈 때, 아까 권리분석은 다 끝났고요.
네. 네.
자, 이제 그러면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어디까지 진행된 거예요, 사업은?
조합 설립 인가까지.
그렇죠. 여기까지 된 거죠.
네.
또 나왔네요. 조합 설립 인가까지 됐을 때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거, 뭘 확인해야 된다? 그렇죠.
다물권자.
물건이 여러 개인지, 다물권자, 이 소유자가 이 구역 내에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 오롯하게 한 개만 가지고 있어야 뭐가 나온다? 조합원 입주권이 나오고 그걸 내가 승계받을 수 있다. 낙찰자가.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 내용을 또 보겠습니다. 조합 설립인가 당시 전 소유자는 이 사건 부동산 외에 몇 개를 더 가지고 있다고요?
두 개요.
어이, 부자시네요. 두 개를 가지고 더 있네.
두 개의 물건을 물건의 소유자인 조합원이며, 그러니까 왜 두 개니까 총 몇 개란 얘기예요?
총 3개요.
아, 세 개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 개. 아니면 이 사건 부동산 외 두 개의 물건은 임의경매로 인하여 어떻게 됐다?
매각.
매각됐다. 아, 경매가 다 진행됐나 봐요. 매각됐고 소유자가 변경되었는데 이 사건 부동산이 매각이 된다면 총 몇 명?
3명이요.
세 명의 소유자가 조합원 지위를 승계하게 되는 바 소규모 주택정비법에 의하여 세 명의 소유자들이 뭐해서?
협의해요.
협의해가지고 굳이 누구만 주겠다?
한 명만 준대요.
한 명만 주겠다. 아, 그 얘기네. 그러면 요 물건을 받으면 오롯하게 하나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는 얘기네요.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그럼 이 물건을 낙찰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낙찰받으면요?
예. 어떻게, 여기 중요한 말 있잖아요.
저기 싸우겠죠.
이렇게 해서 누구만 준다?
한 명이요.
예. 세 분이서 만나서요, 가위바위보를 하면 됩니다. 가위바위보를 하든가, 요즘 그 게임 있죠? 오징어 게임.
네.
딱지치기를 해가지고 이긴 사람한테 몰아주기를 하든가. 아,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는 다 현금 정산.
네.
아, 미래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물건. 예, 이런 물건 모르고 또, 아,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또 빌라 나왔다고 냅다 질러서 받아버리면요.
네.
아, 재산적 가치가 크게 손해예요. 이거 다른 두 명하고 세 명인데 양보할 사람 있을까요? 아, 없습니다.
없죠.
서로 싸우고 뭐하고 뭐 이제 뭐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뭐 목소리 큰 사람이 임자네, 뭐 이런 얘기 나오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셋 다 현금 청산 되겠죠.
현금 청산?
에이, 그거 누구한테 어떻게 몰아줍니까?
네.
항상 조합이 설립되면 뭘 확인해라?
다물권자 이제.
다물권자, 물건이 이렇게 여러, 요건 세 개네요. 뭐 10개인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잖아요.
네, 네, 네.
5개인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2개인 사람 이런 거는 있는데, 항상 확인을 해야 되는데, 또 그럽니다. 누가 원장님 가서 물어보니까 안 알려주던데, 그럼 입찰하지 말아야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 왜? 아, 이 물건만 있는 거 아닙니다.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는데 다른 거 봐야죠. 능력이 안 되면 실력을 키우든가, 물론 실력이 안 되면 이분처럼 돈으로 때우든가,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물권자, 물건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분의 물건을 낙찰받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 요렇게 된다는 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